샬롬, 초원과 함께하는 데일리 큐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의 제목입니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 오늘 말씀 볼까요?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아멘. 오늘 말씀을 좀 더 우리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의 배경은 이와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많은 표적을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표적에만 놀랄 뿐 여전히 자기 중심이었습니다. 난세의 영웅 예수님으로 인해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나 이스라엘의 명예와 영화가 회복될 것을 꿈꾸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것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바리새인들 자신들이 완벽하게 율법을 잘 지키고 가장 경건하다고 자랑했습니다. 그들 또한 경건한 자라는 칭송을 듣기 위해 지극히 종교적인 노력만 하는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그들을 향해서 큰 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으라. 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마음대로 믿는 그들에게 자신을 보는 것이 하나님을 보는 것이며 자신이 곧 하나님이심을 밝히 드러내십니다. 분명하게 예수님 자신을 믿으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보고 있나요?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해 찾는 정도로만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우리의 간구를 위해 찾는 정도로만 예수님을 보고 있나요? 우리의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 자판기처럼 여기고 있지 않나요? 저와 여러분이 진지하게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우리의 주인으로, 모든 것이 아버지께로부터 왔음을 인정합시다. 우리의 것을 드리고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삶에 적용해 볼까요? 우리의 자신의 유익과 간구를 위해 예수님을 찾고 계신가요? 우리의 자신의 유익과 간구를 위해 예수님을 찾고 있는지, 아니면 진정 예수님을 아버지로 모시며 주인으로 모시며 따르고 있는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 이 땅에 오셔서 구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셔 자신을 내어주신 주님을 도구와 수단으로 바라보지 말게 하옵소서. 순전하게 주님을 섬기며 아버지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